이 나라와 이 땅을 위하여 쉬지 아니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모든 죄의 사슬에서 풀어주시고 영과 육의 강건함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작은 생각을 쫓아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감에도 종일 주님의 손을 펴시사 이끄시어 불러주시고 저희의 작은 부름에도 내가 여기 있노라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 이 나라와 전 세계의 모든 질병을 이제는 멈춰 주시옵소서. 각 나라와 교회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시고 각 부서마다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생명 다하여 지켜내신 자녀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모든 기도와 노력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 하나님의 운행하심에 따라 주님의 말씀을 밝히 깨달아 알게 하사 저희의 목마름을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주의하여 들을 때에 찾아와 만나주시고 주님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하는 은혜의 시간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기쁨과 슬픔과 고난을 허락하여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때론 절망 가운데 꿈을 꾸지 못하는 저희에게 변치 않는 가치를 부여해 주시고 미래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갈 바를 알지 못하여 분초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손잡고 걸어가 주시는 주님을 닮아가며 허락하신 새 땅으로 두려움 없이 걸어가게 하옵소서. 믿고 구하는 모든 것을 능히 허락하시고 마침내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